세 분 다 막상막하야. 막상막한데 그래도 싸움은 손빈아하고 김용빈이다. 싸움은. 하기는 그날에 따라 운세에 따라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아. 컨디션에도 조금 차이가 있고 딱 둘 중에 하나 고르기가 애매하기는 해.
네네네.
그래도 가 조금 좋게 나와.
아, 그래요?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고민해결 신궁입니다.
반갑습니다. 선생님, 오늘은 제가 좀 재밌는 질문을 하나 드려볼까 하는데요.
네.
최근에 미스터트롯 프로그램 혹시 보시나요, 선생님?
아유, 우리 볼 시간 없지.
아, 그죠. TV를 잘 안 보시는.
네.
그 중에 지금 제일 좀 인기가 많은 세 분을 제가 드려보고 선생님이 좀 가장 우승의 운기가 가장 강한 인물을 좀 뽑아주시면 어떨까 해서 가져와 봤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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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일단 가장 처음에는 김용빈 씨고요.
네.
네, 그 다음은 손빈아 씨, 그리고 마지막으로 옛날 가수 이제 이정 씨인데 이제 방송에는 천록담 이름으로 이제 이렇게 나오셨어요.
네. 네. 음,
사주는 제가 아까 드려봤던 사주로 봐주시면 되고, 세 분의 좀 어떻게 보면은 우승의 운기가 가장 강한 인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선생님 보셨을 때 일단 세 분 각자 좀 어떤가요, 지금 운기가?
인기야 뭐 세 사람 다 그냥 뭐 지금 상승하고 있지. 지금 좋은 이미지와 좋은 결과가 나오고 있는 과정이지.
네네네.
원래 지금 이 두 분 같은 경우는 김용빈이라든가 손빈아 같은 경우는 원래 많이 알려지고 지금 그 국민들한테 많은 지금 저기를 받고 있지 않나?
네네네. 그렇죠. 되게 엄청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계시죠.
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김용빈 같은 분은 이제 사람 좀 점잖고 좀 차분하고, 그리고 이제 손빈아 이분 같은 경우는 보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조금 나름대로 좀 색깔이 있고, 또 여기 이정이라는 분은 뭐 나는 얼굴은 난 전혀 모르니까.
맞아요. 네네네.
근데 조금 이 양반 같은 경우는 조금 튀거나 조금 색다르거나 그런 분이라고 나오고,
네네네. 성격도 좀 정확히 이렇게 어떻게 맞춰주셨네요.
뭐 이름 보고 이제 이렇게 둘러보니까
네네네. 그럼 올해 그냥 굳이 이런 오디션이 아니라 올해 그냥 일산의 운기를 봐주셨을 때는 좀 세 분이 또 어때 보이세요?
세 분 다 막상막하야.
아, 다 좋아요?
막상막한데 그래도 싸움은 손빈아하고 김용빈이다. 싸움은.
네네네.
근데 누가 딱 이렇게 그 저기가 된다 하기는 그날에 따라 운세에 따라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아. 컨디션에도 조금 차이가 있고.
네네네. 그래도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는 그럼 김용빈과 손빈아 이렇게 좀 보이시네요.
내가 볼 때는 만만치 않는데 딱 둘 중에 하나 고르기가 애매하기는 해. 그래도 용빈이가 조금 좋게 나와.
아, 그래요? 오, 오.
그러면은 뭐 당연히 선생님 말씀처럼 당일날 컨디션도 중요하시겠지만 김용빈 씨가 그럼 좀 가장 좀 좋아 보인다.
좋아 보이지.
이렇게 보시죠.
손빈아도 만만치 않아요.
네네네. 그럼 이 세 분 다 어떻게 보면 이 방송이 끝나고도 앞으로도 운기가 그럼 이 좋은 운기가 쭉 이어질까요?
아, 그럼 인기가 그냥 계속 이렇게 이어간다고 봐야지.
아, 그래요? 좋네요. 앞으로 안 끊기고.
왜냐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인품이 뭐 인품, 성향이면 성향, 노래면 노래, 모든 게 다 갖췄잖아.
네.
어?
음,
이미지가 굉장히 내가 볼 때는 이렇게 관객들한테 좋은 이렇게 선호감을 준다고 내가 볼 때는 그렇게 느껴지거든.
음, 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세 분 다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TV에서 자주자주 뵐 수 있겠네요. 이 오디션 끝나고도.
아이, 그럼 지금은 뭐 트롯 세상 아니야?
음, <laughs> 그러지요.
우리는 뭐 잘 안 보지만 지금은 뭐 남녀노소 할 거 없이 그냥 트롯에 그냥 완전히
네네. 그럼요. 엄청 좋아하시니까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보면 결과는 결승전에 가봐야 알겠지만 어쨌든 김용빈과 손빈아, 천록담 이 세 분 다 운기가 좋다고 하니까 네네.
만만치 않아.
네네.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어떻게 보면 좀 엉뚱한 <laughs> 질문이었을 수도 있는데 너무 말씀 잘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이런 주제 있으면은 가져와서 편하게 이야기 나눠보는 걸로 할게요.
<laughs> 예. 네네.
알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